시딩 왔거든. 어, 회사는 뜯어봐야겠다. 나 감기 걸렸어. <clears throat> 너무 종류도 많다. 내가 이거 다 써볼 수 있겠나 지금. 잠깐만 있어봐봐. 여기 뷰러도 있다. 세수한 상태란 말이야. 오랜만에 씨발 세수했다. 회사는 시모먼트라는 데거든. 여기서 이제 시딩이 왔단 말이야. 같이 뜯어보면 재밌잖아. 이거는 토너 패드. 요런 이렇게 생겼고, 어, 요거를 이렇게 쭉 잡아 당기면 되게 만들었어. 아, 내가 씨발 감기라고 그랬잖아. 코가 막혀가지고 지금 냄새를 못 맡아. 아, 근데 이거 온지 한참 됐단 말이야. 이거 지금 택배 받은 지 한 달 넘었어. 그래서 이거 뜯어보긴 해야 돼가지고 지금 어, 감기인데 찍, 찍고 있긴 하거든. 요렇게 생겼어. 미백 주름 개선이래. 미백 주름 개선이라서 그냥 빡빡 안 닦아도 되고 그냥 살살살 위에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 아, 냄새를 씨발 지금 못만, 아, 알고 싶다 냄새. 냄새가 나쁠 것 같진 않아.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을 것 같거든. 이 패드 자체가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한 장 가지고도 다 해결이 돼. 그리고 요 엠보 있는 면이 음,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아. 패키지 디자인도 뭐 그냥 괜찮은데? So so? 에센스래. 결광 에센스래. 요렇게 생겼고, 요런 점성? 그렇게 안 끈끈하고 가벼울 것 같아. 가볍다. 맑은 콧물 제형. 누런 코 말고 나도 모르게 쭈루루 흐르는 콧물 있잖아. 점성은 거의 없고 안 끈적거려. 심심한데 이거 한번 써보자. 왕자들이 전에 샀던 거 잘 쓰고 있냐고 이렇게 물어, 물어봐가지고 잘 쓰고 있진 않는데 버리진 않았어.
Level two, level three, level four, level five.
재밌어 이거 진짜. 이런 뷰티 디바이스는 사실 뭐 효과를 보고 쓰는 건 아니고, 아, 나 지금 관리하고 있다, 관리하고 있는 나 자신한테 젖는 거지. 아, 씨발 나 관리하고 있는 인간이야 막 이러면서. 그리고 그냥 이 기계 가지고 노는 게 재밌잖아. 막 이렇게 떨림을 주잖아. 어 그래, 이 기계가 나한테 떨림을 준다. 떨림을 줘.
Minute past.
생뚱맞게 <laughs> 평소에 잘 꺼내 쓰지도 않는 이걸 왜 꺼내 쓰냐면, 이거 다음에 이제 찍을게.
Two minutes past.
어, 여기서 만든 알코올 swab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꺼내, 꺼내봤어. 택배 상자에 이 안에 내용물 뭐 일부가 이렇게 찍혀 있잖아. 알코올 swab이 찍혀 있는 거야. 알코올 swab? 그럼 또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그러다가 이제 아 그래 저걸 꺼내자, 그렇게 된 거지. 아 씨발 냄새를 맡고 싶은데 시모먼트 이거 보내준 사람 오디오가 겹치네.
Three minutes past.
씨발 이 기계랑 나랑 오디오가 겹쳐. 시모먼트 여기서는 씨발 감기라서 다행이다 이럴 수도 있어. <laughs> 아 알고 싶어 냄새. <laughs> 근데 이거 기계 <clears throat> 재밌긴 재밌지만 진짜 이제 자기 꾸미는 거 좋아하고 부지런한 사람 아니면 못 쓰겠다. 재밌는 것도 잠깐이지 오 분 지루해.
Minutes past.
아우 그리고 자꾸 오디오가 겹쳐 얘랑 나랑. 개짜증나. 그리고 이 프라엘보다 요 면적이 작고 크기도 작잖아. 그래서 이 뭐라 해야 되지, 밀어 넣는 그 느낌 자체가 되게 얘는 가벼워. 묵직하게 막 욱욱 밀어 넣는 느낌이 아니고 좀 간사하게 집어넣는 느낌 있잖아. 그래서 뭐 피부가 얇고 얼굴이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작은 device가 맞겠고, 피부 두껍고 얼굴 큰 사람들은 큰 거 써야 될 것 같아.
Session complete.
끝났어 씨발. 시모먼트 브이 리프팅 롤러 크림이거든. 이게 여기 주력 상품인가? 똑같은 걸 두 개를 넣어줬거든. 어, 시모먼트에서. 오, 특이하다. 특이하네. 여기 on off가 있어가지고 on으로 돌려놓고 짜서 쓰는 건가? 이걸 어디에 쓰는 거야? 얼굴에 쓰는 거야? V라인을 관리하는 거라거든. 그럼 V라인만 써야 되나? 다른 데는 쓰면 안 되나? 누르면 여기서 크림이 나와. 그래서 이 크림으로 굴려주나 봐. 어, 어, 신박하다. 여기는 이 V라인 위주로 쓰라고 그랬는데 이 관자놀이 풀어줄 때 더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저기 혈압이 높아가지고 두통이 있거든. 아, 냄새 너무 궁금해. 그리고 이게 볼이 다섯 개잖아. 약간 지압하는 느낌도 줘. 그 얼굴 붓기가 심한 날은 이걸로 이렇게 롤링 해줘도 될 것 같아. 요런 device가 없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이걸로 이렇게 롤링 하면서 크림 발라줘도 될 것 같은데. 어, 이마는 좀 아픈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살 많은 데를 이렇게 비벼야 돼. 여기 이중턱 있는데. 아, 여기가 제일 시원해. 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 사실. 이게 V라인으로 나왔다 하지만 V라인 쪽은 뭐 잘 모르겠고, 난 여기 관자놀이 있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시원한데.
어, 시원하다. 그리고 이거 두피 있잖아, 두피. 두피 이렇게 해줘도 두피 마사지 될 것 같아. 이 롤러가 되게 잘 굴러가. 그리고 크림이 가벼워. 그렇게 무거운 크림은 아니야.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크림? 유분감보다는 아이 크림이거든. 시모먼트 아이 리프팅 롤러 세럼이란 말이야. 이 안에도 그런 볼이 들어있는 것 같다. <laughs> 여기 재밌는 데다. 어, 요렇게 돼 있다. 이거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 펌핑해서 쓰나? 펌핑을 하면 여기 나온단 말이야, 국물이. 그럼 그걸로 여기 이렇게 굴려주나 봐. 아, 이것도 관자로, 집에선 이걸로 관자놀이를 풀어주고, 이거는 이제 파우치 같은데 넣어 댕기면서 관자놀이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쿨링감 얘기하는 거야. 근육 풀어줘서 시원함 말고 약간 쿨링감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게 이것 때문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어. 아, 이게 이렇게 꾹 누르면 자동으로, 이게 손으로 누를 필요가 없는 거였구나. 이거를 꾹 누르면 되는 거였어. 아, 오늘 알았네. 팔자도. 이거는 브이 리프팅 텐션 마스크. 여기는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집이구만. 뭔가 하나지. <laughs> 재밌어. 왜 내가 재밌다고 했냐면 여기 지금 그림이 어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전체를 덮는 게 아니고 요 밑에만 하는 거일 거 아니야. 어. 어? 뭐지? 국물이 없어. 여기 진짜 특이한 집이다. 어. 없어. 나 여기 막 국물 쭉 나오고 막 그럴 걸 예상했는데 없어, 그런 거. 파스 있잖아, 파스. 파스 같은 느낌이고. 붙이는 방법 같은 게 따로 있나? 귀에 걸어주는 거구나. 이렇게 떼서, 이 파스 같은 걸 떼서, 이게 입인가? 콧구멍인가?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서 쓰는 건가? 이, 이 구멍이라고 생각하자. 어. 그 다음에 이걸 귀에 걸어준다고? 잠깐만 있어봐. 이러는 건가 봐. 어. 이러고 삼십 분을 있으래. 이거 이제 붙이고 있는 동안 이제 다른 걸 해봐야겠지? 에버레이드 알콜 swab이거든. 요렇게 생겼고, 여기 사무실이 논현동에 있는 것 같다. 어, 논현동. 난 이런 거 닦을 때 쓰거든, 알콜 swab. 내 그거 스파츌라랑 뷰티 디바이스 닦을 때 쓰는데 다른 사람들은 알콜 swab 사면 어디 쓰는지 너무 궁금하다. 요 롤러도 닦아주고 싶어. 요 롤러도 난 좀 닦아주고 싶다.
아닐래나? 여기 머금은 알코올이 이 안에 제품이랑 합쳐질래나? 롤러는 함부로 닦으면 안 되겠다. 내 얼굴에 닿았던 거라도 찝찝해가지고 닦으려 그랬더만 주변에 묻은 제품이나 닦아야겠다. 롤러를 직접적으로 닦는 거는 또 위험할 것 같기도 해. 시모먼트 스킨라이트 톤업 데이션이거든. 톤업하는 파운데이션이란 뜻인가? 보라색이야. 어. 여긴 전체적으로 제형이 다 묽은 것 같아. 되게 묽어. 이것도 내가 너무 많이 짠 것 같은데. 아씨. 그리고 발림성이 좋아. 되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내가 이 밑에 지금 발라놓은 것 때문에 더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나? 조금만 바르는 게 좋아. 너무 많이 짰어. 여기 이렇게 그냥 닦자. 지금 이 토너부터 여기까지 썼잖아. 어느 정도로 tone up 됐는지 궁금하지? 이제 이 마스크를 떼면 색깔 비교 차이가 되겠지? 어. <laughs> 요 정도 tone up이 되는 거야. 아 씨발. 아 씨발. 내 머리카락. 시원하다. 쿨링감이 있네. 시원해. 바르기 전, 바르고 난 뒤. 여기 약간 살짝 블렌딩 해볼까? 어. 음. 여기 진짜 특이한 집 같아. 섀도우 팔레트도 있어. 시모먼트 eye correcting shadow palette. 멀티로 다 하는 집인갑다. 왜냐면 그래 뭐 기초하는 데서 색조도 만들 수는 있는데 왜 멀티라고 생각하냐면 알콜 swab 만드는 회사는 나 처음 봐. 요런 컬러고 일부러 이런 건가? 웜 톤 컬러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난 이거 웜 톤이라고 생각하는데 패키지는 고급스럽진 않아. 약간 트윙클 팝 느낌이야. 발라볼까? 묻어나긴 또 되게 잘 묻어나. 요렇게 발라볼게. 이 색, 이 색, 무시무시한 골드 펄, 브론즈 컬러. 요렇거든. 발색도 그렇고 발림성도 그렇고 괜찮아. 뭐야, 트윙클팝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트윙클팝보다 훨씬 좋아. 이 생긴 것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약간 뭐 트윙클팝 볼인데 막 이렇게 시작했다가 잘 발려가지고 놀랬어. 색깔 잘 봐봐봐. 그러니까 이 색깔이 본인 취향에 맞고 본인 피부톤에 맞으면 나쁜 선택지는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이 집에서 이런 거 사고 아 배송비가 아깝다 그럴 때 이거 하, 근데 가격을 모르니까, 이거 가격대를 모르니까 음 그냥 후뚜루 사볼 수 있, 있을 것 같아. 시딩으로 왔는데 어, 한번 해보자. 재미로 하는 거니까.
음, 요걸 쓸게. 요거 건너뛰고 요걸로 갈까? 요거. 음, 요런 요런 느낌이다. 음. 뷰러! 어, 뷰러 한번 써보자. 요렇게 생겼고. 근데 난 뷰러에 대해서 개씹도 모르는데, 아우씨. 내가 눈두덩이가 많이 잡아먹는 그런 눈이란 말이야. 뷰러 해도 아무 그거 없어. 오히려 이렇게 속눈썹 이런 거를 강조하면 더 웃겨. 내가 막 속눈썹을 이렇게 막 이렇게 살리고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하잖아? 진짜 변태 같아. 변득출 하나, 변득출. 약간 변득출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난 이렇게 속눈썹은 뭘 잘 안 하는데 여기서 <laughs> 뷰러랑 마스카라를 보내줬거든. 이 마스카라 이게 블랙이고 이게 브라운이란 말이야. 아, 한쪽은 뭐지? 블랙하고 한쪽은 브라운 해도 되겠다. 이게 블랙, 이게 브라운. 케이스는 따로 제작했어. 그냥 한 통에 쓰지. 이게 블랙인데, 어! 내가 좋아하는 소리긴 해. 난 이렇게 얍실한 소리 좋거든. 막 도톰한 거보다. 뭐 여기 발라볼까? 눈썹에? 음. 그리고 눈 밑에 발라볼까? 그 다음에 요 브라운, 브라운은 이쪽에. 브라운이 자연스러워.
브라운. 하, 여기 퍼프도 줬는데 퍼프도 써볼 걸 그랬다. 이거 톤업 데이션을 이 퍼프로 바를걸. 클렌저 요거 이제 써보는데 이 클렌저도 특이하게 생겼어. 바깥에서 봐도 뭔가 특이해. 여기 음 이거 취향이다. <laughs> 너무 취향이야. 이거 거품 만드는 그런 용기란 말이야. 근데 앞에 이거 솔인데 실리콘 솔이야. 뒤집어지네. 이거 봐봐. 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실리콘 솔로. Oh my god. 지금 여기 써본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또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laughs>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나 얼굴 헹구고 올게. 어, 헹구고 왔어. 시모먼트에서 보내준 제품 이제 다 써봤단 말이야. 어떤 사람이 쓰면 좋을 것 같냐면 지성 피부, 그리고 여드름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고, 나이대는 뭐 이십 대 초반 중반. 하나씩 하나씩 써보면서 재밌었어. 요런 거 <laughs> 너무 재밌더라. 오늘 써본 것 중에 딱 한 가지만 추천하라 그러면 난 시모먼트 안티 트러블 브러쉬 클렌저, 이게 제일 재밌었어.